국제로타리 3600지구 양평로타리클럽 제36대 37대, 백운로타리클럽 제17대 18대 회장 합동 이취임식이 6월 11일 오전 11시 양평군민회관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양평로타리클럽은 신임 회장에는 이철수 씨가, 백운로타리 회장에는 김정옥 씨가 취임했으며 이들은 2015년 6월까지 로타리클럽을 이끌어가게 됩니다.
이상과 우리들의 풍요한 이런 것들이 앞으로 로타리 클럽이 더욱더 성장하고 어떤 사회단체로서의 자리를 물러갈 때 좀 더 좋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규철 양평로타리클럽 36대 회장은 이임사에서 회장으로 취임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임식을 갖게 됐다며 아쉬움을 나타내고, 이철수 차기 회장의 리더십과 열정을 바탕으로 모든 회원들과 단합해 함께 노력한다면 양평과 대한민국을 이끄는 최우수 클럽이 될 것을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지구를 운영해 주시고 이렇게 해준다 그러면 3600지구가 현재 세계적인 일이겠지만은 앞으로도 세계 1위를 영원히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큰 발걸음과 밑거름.
제1호 양평로타리클럽 수도 이규철 귀하는 본클럽 2013-14년도 회장으로 재임하시는 동안 숭고한 로타리 봉사 정신을 바탕으로 클럽 발전에 헌신적으로 기여하신 공적이 크므로 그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회원 모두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신임 37대 이철수 회장은 취임사에서 지역사회 봉사와 국제봉사에 열과 성을 다해 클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신 이규철 회장님과 회장단, 회원 모두에게 가슴 깊숙이 존경의 마음을 드린다고 치하하고, 회장 임기가 끝났을 때 나 자신의 후회 없이 열심히 했다고 스스로 즐기도록 노력하겠다며 취임 각오를 밝혔습니다.
2014년 6월 11일 국제로타리 3600지구 양평로타리클럽 회원 1종.
양평 백운로타리클럽 17대 정결임 회장은 이임사에서 지난 1년 동안 응원해주며 열정과 애정을 쏟으신 역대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지난 회기 동안 받은 사랑과 우정, 선한 마음으로 봉사하며 최선의 노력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님 감사합니다.
18대 회장으로 취임한 김정옥 회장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제가 클럽 회장으로서 명문 클럽을 이끌어가야 한다는 부담과 책임감에 며칠 밤을 지새우기도 했다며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기아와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고 평화로운 세상에서 함께 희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초아의 봉사를 실천하자고 당부했습니다.
명희 총재님 멀리 오시냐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차차기 백명 정말 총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3년 전에 양평백운 로타리 차차차차기 차차를 3개 달고 회장에 지명받았습니다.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이게 취임 자리에 있으면서 제가
양평 로타리클럽은 현재 회원 33명으로 1979년 창립과 국제로타리 가입 승인을 받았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시각장애인과 지체장애인 연합회 사랑의 쌀 전달, 사랑의 밥퍼 식기류 지원, 양해고 인터랙트 수상스포츠 체험학습 지원, 양근천 갈산공원 청소봉사, 양해고 일본 교환학생과 양해고 인터랙트 장학금 지원, 저소득 가구 건강보험료 지원, 감명 장학금 지원, 저소득 가구 난방비 지원, 라오스 폰사이 마을과 양남은 초등학교 학용품 지원, 라오스 폰사이 보건소 우물파기와 의료 소독기 지원, 라오스 폰탄 초등학교 리모델링 사업, 해외 봉사 등 각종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전개해왔습니다.
등로 3600-1314-832 자은 함희자 20년 개창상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스폰서 인터랙트는 양해고등학교 육군 제7136 부대를 자매 결연 부대로 두고 있습니다. 1998년 창립한 양평 백운 로타리클럽은 현재 회원 71명으로 2013-14년도 20년차 대상클럽으로 선정됐습니다.
덕수로타리클럽 선우 변시균 박병성 차기 회장님의 회원님 오셨습니다. 남양주 태기로타리클럽 미래 이승욱 차기 회장님의 회원님 오셨습니다.
지난 1년 동안 총재배 자선 골프대회 개최, 성요셉의 집 태양열 난방 시스템 기증, 라오스 유학생 장학금 전달, 양평 군민 가족 건강걷기 대회 개최, 라오스 폰탄초등학교 리모델링 사업 해외 봉사, 의료보험공단 협약, 불우이웃돕기 바자회, 장학금 전달 등 각종 봉사활동을 꾸준하게 전개해왔습니다.
참여해 3일 문화재단 회장의 테마 실천과 지구총회의 업종 부분의 앞장서 지구 발전에 적극 노력해 주셨으며, 특히 자운문화재단의 전문 장학회 등의 재단의 장학기금 조성에 지대한 기여를 하기에 이 패를.
스폰서 인터랙트는 양평고등학교, 자매부대는 육군 제7605부대, 자매결연클럽으로 대만 화동 로타리클럽이 있습니다.
회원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국제로타리의 주표원은 초아의 봉사이며 2014-15년도 테마는 빛내자 로타리입니다.
양평 백운로타리클럽 회원 일동. 후대표.
한편 이날 이 취임 행사에는 이부영 양평부군수와 군의원, 제3600지구 김창권 총재, 정창길 차기 총재를 비롯한 각 클럽의 회장단, 양평 백운 로타리클럽 회원 등 로타리안과 가족 친지 등 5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신구 회장 이취임 축하와 함께 회원들의 동지애를 다졌습니다.
소지하신 핸드폰은 진동 모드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건 움직이지 마시고 오른손으로 하신 거예요. 화이팅은.
좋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른손.